이제 장난감도 돈이 됩니다. 재활용 대상이 되기 때문이죠. 환경부에서 2026년부터는 플라스틱 완구류를 EPR 대상에 포함하겠다 발표했죠. 지금까지 장난감은 거의 버려지는 폐기물 수준이었지만 이제는 매출 10억 이상 제조사나 수입 3억 이상 수입사가 재활용 비용을 내게 되었습니다. 이제부터 할 일이 생겼죠. 완구류만 따로 보관하는 구획을 만들어서 모으시고 철, 고무, 전자부품이 혼합된 장난감은 분해, 선별이 필요합니다. 수거 실적을 체계적으로 기록해야 합니다. 그래야 실적을 인정받고 보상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장난감의 배터리나 전자회로는 화재를 일으킬 수 있으니 화재 예방과 분리 작업에 대한 이해도가 꼭 필요합니다. 제도는 2026년 1월부터지만 수거 방식, 납품 계약, 보관을 미리 준비해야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나중에는 기업 위탁을 받는 몇몇 업체들이 시장 대부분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지금 미리 준비해야만 이 시장을 선점할 수 있습니다. 지원금을 받으려면 반드시 공제조합 또는 제도 내에서 정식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구체적인 부분이 윤곽이 정해지는 대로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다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